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산업용 보일러 제조. 부스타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삼 점 칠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다소 정체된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사 점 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의 편차는 크진 않으나 이익률 자체가 낮고 이십이 년에는 적자 전환하였으나 이십삼 년 다시 흑자 전환한 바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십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이십삼 퍼센트만을 생산설비 등에 지출하고 있습니다. 사업 구조상 보일러 제작은 고객이 원하는 사양과 특성에 맞게 설계, 생산, 현장 설치되기에 딱히 생산설비를 크게 필요로 하진 않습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이십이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삼백구십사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으며 유동자산은 많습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차입금 확인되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좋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이십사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이십사 퍼센트가량을 배당 및 자사주 매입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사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. 이상 부스타였습니다.